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와 기아 올뉴 쏘렌토 두 대를 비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싼타페 더 프라임 2017년식과 올뉴 쏘렌토 2016년 프레스티지 등급 두 대 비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싼타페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7년 2월 등록 흰색 차량이고, 주간 전조등 HID 헤드램프 안개등 장착되어 있고, 후드와 앞 그릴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휠은 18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외관 상태 보시는 것 같이 앞 펜더와 앞도어, 뒷도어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하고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휠 같은 경우는 테두리에 약간의 검은색 스크래치 하나 발견할 수 있고, 뒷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하고 조수석도 뒷휠, 뒷도어, 앞도어, 네, 외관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상태는 양호하고, 올뉴 쏘렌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6년 7월 등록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간 전조등 DRL HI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 사구 LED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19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쏘렌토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보시는 것 같이 도어, 뒷휠 상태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뒷 테일 램프나 보시는 것 같이 외관 상태 깨끗한데 뒤에 문코가 하나 붙일한 거 하나 발견했고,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전반적으로 올뉴 쏘렌토도 싼타페와 마치 외관 상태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싼타페 도어 먼저 보시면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도어 스마트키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7년식 2월 등록이고 주행거리 63,000km 탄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와 USB 시가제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통풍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깨끗하고, 네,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같은 경우는 핸들 열선 오토 스탑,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 네, 경사로 저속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VDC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간 차량입니다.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네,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All New 쏘렌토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검정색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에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 차량 계기판 보시는 것 같이 실주행거리 44,000km, 네, 무사고 차량이고, 네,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네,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싼타페하고는 약간 디자인이 틀린데 밑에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조수석 통풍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시가잭과 USB aux 단자 들어가 있고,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top and go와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볼륨 조절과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와 계기판 조명 밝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마찬가지로 ECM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승석과 2열 시트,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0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과 같이 휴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기아 All New 쏘렌토 엔진룸 보겠습니다. 기아 All New 쏘렌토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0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과 같이 휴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이륜 프리미엄 2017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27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18년 1월 등록인데 이건 각자 모델은 아니고 18년 1월입니다. 18,000km 1890 나와있고, 무사고 차량 같은 경우는 18년 1월 55,000km 1670, 그리고 18년 1월 마찬가지로 56,000km 검정색 1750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7년식 같은 경우는 요 모델이 이제 기존 가격인데 6만 km 흰색 경기도 수원에 1690 나와 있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17년 2월 차량, 차량 번호 7082번 흰색이고 외관은 깨끗합니다. 엔진룸, 내비게이션 정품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 교환 사고 이력 단순 교환 없습니다. 그래서 성능 올량호 맡은 차량이고 차량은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1650까지 제가 판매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그리고 밑에 17년 2월 등록 회색 1560, 그리고 비슷한 차량 이 차량인데 65,000km 탄 차량입니다. 수원에 있습니다. 흰색이고 주행거리 65,000km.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이력 있고 단순 교환도 펜다와 라지에이터 서포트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650, 차량, 그리고 썬루프도 빠졌습니다. 1650. 그리고 평택 2190인데 이건 가격이 너무 비싼 차량이고, 18년 1월 78,000km 1530, 17년 1월 8만km 흰색이 1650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키로수 쭉 내려보시면 9만km도 지금 1550, 1580, 10만km 경기도 부천에 1620만원 나와 있습니다. 올뉴 쏘렌토 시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쏘렌토 2.0 프레스티지 2016년식 중고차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24대 정도 있는데 키로수 짧은 거 16년 10월 같은 게 29,000 흰색 경기도 수원에 1900 있고, 밑에 53,000km 검정색 포천 1920인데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44,000km 탄 거 0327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흰색입니다. 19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이것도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휀다하고 라지에이터 서포트 볼트 체결 부품 하나 단순 교환 2개 있습니다. 성능 올량호 성능 검사 2월 27일 맡은 차량이고 판매 가격은 1780, 76,000km 흰색, 경기도 수원에 1660 있고, 78,000km 회색 1650, 82,000km 흰색도 1650, 9만km, 유차가 비수탄 차량인데 검정색 무사고에 파선 들어가 있습니다. 1870, 가격이 좀 올라가고 10만km 1570. 그래서 10만km 넘어가면 가격대가 이제 1500에서 1500 이하로 1470, 1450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올뉴 쏘렌토 중고차 시세, 싼타페 더 프라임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